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영훈 목사님의 저서 중에 기도의 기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해야 한다는 것과 기도가 인생에 반드시 필요한 것임을 알지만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는 사람들에게 기도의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토대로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를 잘 알려줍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기적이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기도하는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사람들은 인생의 문제와 고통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 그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 인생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면서도 우리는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이 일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기적을 바랄 뿐이다 라는 거죠. 기적은 우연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만드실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기적을 베풀 수밖에 없는 어떤 원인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원인은 문제와 고통과 부족함입니다. 모든 기적은 문제로부터 시작됩니다. 문제가 없이는 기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홍해바다가 갈라진 것도 건널 수 없는 홍해바다라는 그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일어난 겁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은 홍해바다를 갈라주셨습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는 기적은 마라의 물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서 고침을 받은 이런 기적을 경험한 것은 그가 문둥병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가 된 기적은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문제로부터 기적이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의 문제는 우리에게 기적을 가져다주는 원인이 됩니다. 내 인생에 아무 문제가 없고 아무 걱정이 없다면 기적이 필요 없고 기적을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지금도 모든 것이 잘 되는데 굳이 기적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우리에게 복을 제공하는 은총의 도구가 되며 기적을 동반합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문제가 생겼다고 너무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문제가 도리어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려가는 절망적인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 때문에 브닌나에게 멸시를 당하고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한 맺힌 기도를 드렸죠. 만약 한나가 부족함 없이 자녀를 잘 낳는 여인이었다면 고통 가운데서 기도하지 않았을 것이고 사무엘을 낳는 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성경에 나타난 기적은 모두 부족함과 문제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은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부족했기 때문에 일어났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먹을 것이 없을 때 한 아이의 작은 도시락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었을 때 그 종을 살릴 수 없는 인간의 부족함 때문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 32절 말씀에 보시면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기를 간구하거늘, 오늘 본문 속에서 귀먹고 말이 어눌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신체적으로 언어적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그 귀가 열려지고 혀가 풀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만약 그가 귀먹지 않고 혀가 어눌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겠죠. 결국 귀먹고 말 더듬는 장애의 문제가 예수님을 만나게 했고 고통과 부족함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늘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신 것에 대한 감사도 있겠지만 우리 인생에 문제와 고통이 있고 늘 부족한 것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의 막히고 풀리지 않는 문제들을 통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사랑의 마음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32절 말씀해 보시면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기를 간구하거늘.
오늘 본문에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죠. 문제가 있던 사람이 혼자 스스로 예수님에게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친구인지 가족인지 아니면 동네 주민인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사람에 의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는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은 혼자 예수님에게 나아가지 못했을까요? 이 사람은 예수님께 스스로 갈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는 인생을 포기했고 모든 것을 자포자기하며 살았습니다. 분명 자신의 동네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주님께로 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보다 못한 주변의 사람들은 이 사람의 막 등을 떠밀어서 예수님께 나아가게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장애로 인해 마음을 닫아버린 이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합니다. 이 사람들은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가면 치유함을 받을 수 있고 또 나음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정작 장애를 가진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다고 해서 인생이 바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주변 사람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달라지고 예수님께 기도를 받으면 귀가 들리고 어눌했던 말이 분명해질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지금 자신들의 하던 일을 멈추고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생업을 뒤로하고 적극적으로 귀먹고 말 더듬는 이 사람을 돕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삶이 자신의 일인 것처럼 손발 걷어붙이고 주님께로 나와서 안수하여 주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결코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집중된 사랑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창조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모여지고 누군가의 헌신이 있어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올리브 나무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도 어려움이 참 많았고 정말 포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올리브나무교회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눈물로 부르짖으며 기도해 주셨던 많은 분들의 기도와 헌신, 그리고 집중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곳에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셨고 올리브나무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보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집중된 사랑과 헌신된 사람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만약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돕는 사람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치료의 역사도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인생길이 막히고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참 평탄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참 굴곡진 인생을 살아갈 때가 있죠. 평탄할 것이라고 믿었던 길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모든 길이 막히고 풀리지 않아서 낙심되고 낭망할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다면 첫 번째가 기도이고 두 번째가 내 주위를 둘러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누군가 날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 있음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찬양 중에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라는 찬양의 가사의 내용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네. 아마 여러분들 이 찬양 다 아실 텐데요. 우리 후렴 한번 불러볼까요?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우리의 길이 막혔을 때 하나님께서는 돕는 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여시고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에도 마리아와 믿음으로 순종했던 하인들이라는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에도 자신의 도시락을 드렸던 한 소년과 그 떡과 고기를 나누어줬던 돕는 손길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는 기적을 위해 그의 친구들이 동원되었습니다. 기적은 결국 사랑의 마음을 가진 협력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만약 협력하는 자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겠죠. 에이, 물이 포도주가 되겠어? 아이, 나 혼자 먹기도 부족한데 무슨 5,000명이나 나눠 먹어? 아우, 사람이 너무 많네. 예수님께 가야 되는데 아유, 다음에 가지 뭐. 다음에 오는 것이 좋겠지? 이런 생각으로 조력자들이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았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적은 없다라는 거죠. 요즘 제 주변에 하나님의 기적을 소망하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메니에르병으로 고통받는 분도 계시고요. 유방암으로 인해서 항암 치료를 받으며 힘들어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은 암이 온몸에 전이가 돼서 힘들어하고 있는 분도 계십니다. 그분들에게 어떻게든 도움이 되고 싶은데 방법이 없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의원 대신 주님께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나 한 사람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많은 기도의 협력자들과 중보자들이 있다면 기적은 분명히 일어납니다. 사람의 능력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의 기적이라는 책의 내용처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기도하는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협력하는 분들과 함께 기적을 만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기도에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명령 기도를 통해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32절 말씀에 보시면 사람들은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여 주기를 바랬습니다.
안수는 상속권을 수여할 때, 누군가를 축복할 때, 그리고 건강 회복을 위해서 그 당시에 행해졌던 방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이 아니라 무리를 떠나서 한적한 곳에서 이 명령 기도를 하셨습니다. 손가락을 그의 귀에 넣고 그 다음에는 침을 뱉어 그의 혀를 만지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양귀에 손을 넣으시고 침을 뱉어서 혀에 손을 대셨는가 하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아픈 곳에 손을 대는 것은 아주 흔한 행동이었고 침에도 치료의 효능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누구도 이 사람에게 안수를 해주거나 아픈 부위에 손을 대거나 만지는 행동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겁니다. 누구도 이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주거나 마음을 다해서 위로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은 이로 인해서 늘 외로웠고 마음의 상처가 깊었을 것이며 아예 마음의 문을 닫아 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신체적 장애보다는 닫혀진 마음으로 인해서 삶이 더 힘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은 많았지만 그 사람을 만져주며 위로해주며 안수해주며 치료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힘들 때 누군가 나에게 와서 손을 잡아주면서 아, 힘들지 라고 이 말 한마디 해줄 때 참 힘이 되죠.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위로가 될 때가 있는데 오늘 본문의 이 사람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그 위로와 그 따뜻함과 그 사랑을 느꼈습니다. 34절에 보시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되 에바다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34절에서 예수님께서 탄식하셨다라는 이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고치시면서 왜 탄식하셨을까요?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환자를 고치실 때 물론 안타까워하시며 탄식하셨겠지만 특별히 탄식하셨다라는 표현이 성경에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냥 말씀으로 치유하셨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 바로 윗절에 마가복음 7장 26절부터 30절 말씀해 보시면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고치실 때도 말씀만으로 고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탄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탄식의 원어를 보면 매우 답답한 상태를 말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삶과 상황을 보시면서 심적으로 매우 안타까워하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이 막혀져 있는 이 사람의 상황을 보셨습니다. 신체적으로 장애가 있고 마음도 닫아버렸고 그의 삶도 너무 열악하고 힘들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모든 삶을 아시고 탄식하십니다. 그리고 답답하고 갇혀있는 인생을 자유롭게 해주기 위해서 뭐라고 선포하십니까? 에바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에바다는 완전히 열려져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모든 묶여있는 것들로부터의 열려짐을 의미합니다. 질병으로부터의 자유, 닫혀있는 마음으로부터의 해방, 삶의 열악한 부분에서도 이제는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명령 기도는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이 드린 기도도 명령 기도였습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이 사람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명령 기도를 했습니다. 삶의 문제로 고통스러울 때, 모든 것이 막혀 있고 열려 있지 않을 때, 문제가 풀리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이 명령 기도를 선포하며 나아갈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명령 기도를 드린 후 당장 기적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명령 기도를 반복하면 하나님의 때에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명령 기도를 하실 때 믿음을 가져야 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우리는 명령 기도를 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해 보십시오. 가라사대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우리에게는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적을 만들어내십니다.
세 번째로 천국 열쇠를 사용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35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닫힌 것을 열고 문제를 푸는 것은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여시고 맺힌 것을 푸시며 명확하지 않은 것을 분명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35절 말씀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일으키시는 기적에도 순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될 때에 순서가 필요하듯 주님의 기적에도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열려야 합니다. 사람의 말이 어눌한 것은 귀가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이 사실을 너무 잘 알고 계시기에 먼저 귀를 열어주셨습니다. 귀가 열려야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마음이 열려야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보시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귀 먹고 어눌한 사람의 청력을 먼저 열어주셨고 닫힌 마음을 열어주셨으며 얽힌 삶의 문제도 열어주셨습니다. 그 다음으로 맺힌 것을 풀어주셨습니다. 헬라어 언어에 보면 맺힌 것을 묶임, 결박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기까지 묶여있는 삶을 살았음을 알 수 있죠. 육신의 장애에 묶여 있었고 자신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결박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모든 것이 꼬여만 가고 복잡해져만 갔습니다. 스스로 이 올무에서 벗어나려고 해도 그 올무는 그 사람을 더욱더 옥죄어 왔습니다. 그물에 걸린 새처럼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상처가 더 깊을 뿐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나고 난 후에 이 사람은 결박에서 풀어지고 자신을 얽매는 속박에서 자유케 된 것입니다. 자신을 묶고 있던 그물이 사라지고 옥죄어 왔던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결박을 푸시고 자유케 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닫혀진 문을 여실 수 있는 열쇠를 소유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과 8절 말씀해 보십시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다윗의 열쇠는요, 왕의 열쇠를 의미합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이 문을 열어주시면 그 문을 닫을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주의 열쇠를 소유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천국 열쇠는 매기도 하고 풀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천국 열쇠는 바로 기도의 열쇠입니다. 우리에게는 천국 열쇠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누가 이 천국 열쇠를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천국 열쇠를 소유했다는 것과 그 천국 열쇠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가지고 있는 것과 그것을 누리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기도를 통해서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고통스럽고 외로울 때 누군가의 사랑의 헌신이 있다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명령 기도를 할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천국 열쇠를 소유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기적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돌아보며 중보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할 때 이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